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 임프레숑 1월 둘째 주 고운우리 한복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기초미술 5와 아트북입니다. 미술재료는 매직, 크레파스, 가위, 풀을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무늬 색종이와 한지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다시 한번 디자인북 기초미술 5의 표현기법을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색갈피로 나누어져 있는 페이지를 결합해보며 다양한 미적 안목을 길러보겠습니다. 색갈피로 나누어진 페이지들을 이리저리 넘겨보며 결합해봅니다. 서로 다른 무늬의 어울림을 통해서 어떤 느낌이 들고 무엇을 상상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보고 같은 조합을 보고 각자 느껴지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부드러운 느낌이 느껴지는 페이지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부드러운 느낌의 페이지끼리 결합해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딱딱한 느낌, 뾰족한 느낌, 거친 느낌, 따뜻한 느낌 등 다양한 느낌들을 디자인북으로 표현해보고 페이지끼리 결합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색갈피로 나누어진 페이지를 이리저리 넘겨 자유롭게 결합해보며 디자인북 보기를 마칩니다. 디자인북에서 무늬의 조화와 느낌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아트북에서 나만의 느낌과 무늬로 한복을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에는 반팔과 반바지를 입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크레파스로 머리와 눈, 코, 입을 그리고 색칠하여 나의 모습을 표현해봅니다. 제공된 한지를 활동지에 대고 한복의 모양을 그려봅니다. 한복 사이즈는 한지를 통해 비쳐 보이는 그림에 맞게 그려오세요. 투명 테이프로 한지를 활동지에 고정시킨 후 그려도 좋습니다. 모양을 따라 한지를 가위로 오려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한복 바지나 치마도 그린 후 오려보세요. 그 다음 활동지에 붙여봅니다. 무늬 색종이를 오려 붙여 한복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매직이나 크레파스로 다양한 무늬를 그려도 좋습니다. 배경으로 우리나라 전통집 한옥이나 태극기 등을 그려 완성합니다. 남은 한지와 무늬 색종이를 오려 붙여 배경을 꾸미거나 우리나라의 다양한 전통 문양을 그려 배경을 꾸며보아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프레숑 1월 3주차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조와 4와 아트북, 물감, 붓, 매직, 오공본드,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계란 포장 용기와 나무 막대가 있습니다. 루크 감성 아틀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